갑니다.
네.
어울려요.
성공한 투자자들이 이미 모여있는 그런 느낌?
저는 너무너무 주린이라 어떻게 공부하는지 뭔가 이런 것도 좀 가르쳐 주시면.
네.
그럴까?
네. 온유 형님.
그럼.
네.
신입사원이랑 인턴이니까 약간 입지가 없어 아직.
아, 네.
1등하면 그래도 우리를 좀 알아봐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쵸. 저도 열심히 공책도 준비해왔거든요.
우리가 이제는 매매를 시작해야 되는 거니까 생각해둔 종목이 혹시 있어?
네, 네. 네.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활 진짜 전반적인
야, 좋은 건데 저거.
LG생건?
LG 생활건강을 한번 찾아보자. 세상 예쁘신 분은 여기 다 있네. 그치 그치.
네.
포털이라면 네이버 같은 거?
네, 네.
여긴 카카오인데.
<laughs> 또 코로나도 좀 많이 들더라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대한항공. 코로나가만 끝나면 최근에 대한항공이 여객 운항이 안 되다 보니까.
어쨌든 3개월 정도 만에 다 끝내야 되는 거니까 조금 시간이 모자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네, 네. 네. 한 주.
142만 원 한 주 살 수 있는데 우리?
네.
<laughs> 아, 이거 떨린다. 좋아. 8,000원이야. 지금 사. 잠깐만. 1, 1. 수량 1. 지금 확인 간다. 아, 9,000원 됐어.
체결됐어요.
아.
지금
너무 즐거운데? 뭘 또 해볼까? 저번에 원익 IPS 2개 정도 사면은 한화솔루션도 좋더라고. 어느 정도 선은 유지, 손해가 5% 나도 손절하고 이렇게 하는 걸로 좀 해볼까?
손절.
다 없어집니다. 그건 5%가 아니라 1%여도 손절을.
아, 수수료만 따이고.
아, 올라야 될 텐데. <laughs> 사람 욕심이라는 게 이렇게.
기독교 먹는.
향긋해.
첫 중간 점검!
어머니! 근데 1등을 할 줄은 몰랐거든요. 총 32,725원 이득 봤습니다.
결과 나왔습니다. 예.
발차린 한정식. 왜? 결과
여러분들의
아빠 다리라고 기대세요, 기대세요.
이렇게 실패하신 것 같은데. 종이래.
네, 한 발씩 한 발씩.
눈부신 비주얼 보세요. 중간 투자 1위.
우와, 8번
하나. 여러분!
근데 얘가 한 주가 너무 비싸가지고
트레이더
지금도 수익 구간이니까.
얘를 빼자. 8,900원 먹은 걸로 빼고 매도? 여기 지금 16,000원 벌었네. 그럼 해상풍력을 사람들이 생각을 하나 봐.
네. 좋은 주식은 맞는.
다른 데도 또 있으니까 한번 해보고 싶어.
네. 많이 올랐구나.
얘도 아무래도
그죠. 네, 근데 좋은
조금 속상하긴 한데 뭔가 룰을 정했었는데 그거를 살짝 깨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형 말대로 그
응?
샀어?
아직 안 샀어요.
아직도 안 샀어?
모르겠어. 하라고요?
하셨어요?
나?
네.
말할 수 없지.
나 이거를 좀 봐야 되겠다. 차트를 좀 보고. 와, 이거 현재가가 얘 진짜 완전 밑에 있거든.
네네.
어때? 알겠습니다. 저 유니슨 300주 들어갑니다. 3개 샀나? 30주가 아니고? 30개는 잘못 샀구나. 천연자원이 좋아서 풍력 발전.
풍력 중에서 뭐 만드는 회사야?
유니슨? 뭐 만드는 회사일까? 잘 모르겠어요.
이게 문제란 말이야. 유니스는 오늘
네. 그냥 준비가 안 돼서인 것 같아. 우리 좀 정확하게 알아봐야 돼.